안녕하십니까, 박씨입니다. 자, 오늘 다시 포텐샤로 왔습니다. 포텐샤 그 영상 올렸던 거 이상으로 이루어진 건 아직까지는 없는데 차와 함께 좀 시간 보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계기판 탈거해서 전구 나가 있는 거 좀 교체 좀 하고 하는 김에 실내 잡소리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보실게요. 오랜만에 저에게 돌아온 포텐샤입니다. 자, 계기판 보시면 이렇게 켜볼게요. 키면은 이렇게 점등이 되는 것도 있지만 점등이 안 되는 것도 있어요. 아예 다 나가 있죠. 오른쪽은 기름이 얼마나 있는지 하나도 식별이 안 돼요. 지금 요거 탈거해가지고 전구 교체하는 거 해보겠습니다. 계기판 탈거를 할 때는 요 공조기 있는 쪽을 먼저 탈거를 해야만 합니다. 요 밑에 이렇게 만져보면은 여기 나사가 느껴집니다. 요 나사를 일단 풀어볼게요. 한 손으로 카메라를 잡고서 하려니까 힘드네요. 특히나 왼손이라서. 동그라미 쳐져 있는 부위가 걸려가지고 잘 안 빠집니다. 배선 전원 때문에 그런 거군요. 뒤에 배선들을 다 빼서 하나가 남았네요. 이렇게 탈거가 됐습니다. 버튼들의 핀이 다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헷갈리거나 그럴 일은 아마 없을 것 같아요. 네, 바로 계기판을 빼보겠습니다. 계기판은 요 위쪽에 있는 나사 몇 개랑 요거 빼면은 빠질 것 같아요. 요 끝에도 있네. 여기도 마찬가지고 빼면 플라스틱 마감은 쉽게 빠집니다. 계기판은 어, 여기에도 나사가 또 브라켓에 장착이 되어 있네요.
아, 이 위에도, 우와. 자, 위쪽에 나사까지도 전부 제거를 하면 이렇게 쉽게 계기판이 통째로 빠지죠. 그래서 어느 정도 빼면 뒤쪽에 배선들이 있겠죠? 배선을, 아, 전구가 멀쩡해 보이는데요? 이것도 피라는 휘가 안 끊어져 있고요. 안 끊어져 있어요.
이게 무슨 소리야?
다 멀쩡합니다. 멀쩡해 보이는 건가? 아, 직접 전구를 한번 켜볼게요. 켜보면 되겠네. 어, 십이 볼트가 아주 정상이고요.
조명이 역시나 안 들어와서 일단 연결을 하고, 어제 사실 이제 옛날 자료들을 찾다 보니까 요 안쪽에 실내등에 접촉이 안 되거나 문제가 발생을 하면은 안 들어온다, 통째로, 그런 얘기를 들어서 그걸 만지는 와중에, 예, 그 와중에 조명이 들어와 버렸어요. 허허.
이렇게 부끄러울 때가 있는가? 아.
실내등이 제대로 그 접촉이 불량하면 계기판이 통째로 나가거나 방금 저의 경우처럼 한쪽이 완전히 죽어버리는 문제가 생긴다고 합니다. 자, 어쨌든 해결 방법을 알았으니까 그냥 닦기는 좀 심심하고, 계기판 주변에서 잡소리 났었던 거 아무래도 이런 배선들 때문이 아닌가 싶어서 배선들을 좀 면테이프로, 요 면테이프로 감아주, 감아주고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좀 많이 찾아봤는데 포텐샤가 배선이나 전장 쪽이 좀 약하다고 하더라고요.